안녕하세요. 힘든 미니맨입니다. 오늘은 한번 부엌을 어, 한번 뭘 만들어 봐봤는데 시작합니다. 물 일단 넣어줬고요. 오늘 할 거는 볶음밥이에요. 일단 채소부터 넣어줄게요. 일단 채소부터.
이게 맛있는 냄새가 나지? 계속 빵 굽나?
뭐야? 을 잔뜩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채소 회색 만들어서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외동원이랑 합쳐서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내 수저 어딨어? 너는 오빠 망치 줘봐.
어? 내가 오빠?
숟가락 어디 있어? 잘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거는 색깔 기름을 핸들 위에 섞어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물 조금만 넣을게요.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는 색깔 넣어줄까요?
네, 오빠요? 어?
네, 그리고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많이 눌러주셔야 합니다. 알겠죠? 죄송합니다. 힘들어요. 저 좀 차고 제발.
에라이.
섞어주세요.
뭐 하는 거야?
섞어주세요. 네. 네, 분을 넣어줄게요. 내 소리 주의하세요. 소리 주의해요. 소리 주의.
많이 담았어요.
안녕.
여러분.
재현이는 유튜브 잘 못해요. 이렇게 해서 물 좀 넣어줄게요. 물.